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간단하게 어, 수채화 복숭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물끝, 어, 붓끝에 물을 조금씩 이렇게 조절을 해서 Permanent Yellow Light색이 좀 밝은 부분을 좀 채색을 해볼게요. 이런 부분들이 좀 밝아서 약간 이렇게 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의 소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은 좀 남겨두면서 하이라이트 같이 좀 남겨두면서 진행을 해봅니다. 카드뮴 옐로우 그렇게 넘어가는 이런 부분들은 약간 물기를 더할게요. 그래서 약간은 흥건한 그런 물맛이 좀 나도록, 그러면서 이쪽에 넘어가는 이런 부분도 되게 밝은 면에 속하기 때문에 채도를 너무 높이진 않으면서 슬며시 넘어가는 느낌이 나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해줬다면 이제 Permanent Orange 컬러를 조금 더 섞을게요. 이렇게 넘어가는 이 중간 단계 컬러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컬러를 입히면 이제 이게 어두운 이런 부분도 해야 되는데, 저는 이번 시간에는 퍼플색 Permanent Violet 컬러를 살며시 Van Dyke Brown이랑 섞어서, 물감이 거의 경계가 없이 제가 이렇게 짜서 말려놨는데 녹화를 할 때 이렇게 한 화면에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그 어두운 색이 약간 보라색이 약간 많이 보이죠? 그림자도 함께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좀 물똥이 많이 보이지 않게 닦아줍니다. 마찬가지로 윗부분에 이, 이 아랫부분도 굴곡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쓱 잡아주고요. 얘는 이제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복숭아에 이제 약간의 어두운 이런 부분들을 약간 우선 오렌지색을 기본적으로 좀 약간 짙게 한 상태에서 반다이크 브라운으로 약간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한 여기쯤에 조금만 이렇게 어두운 부분에 액센트를 좀 잡아주고요. 이 색이 그대로 약간 윗부분에 꼭지에 그 굴곡 있는 부분들을 약간 잡아주면서 속에 보이는 그 이 속에 보이는 부분들을 약간 묘사 아닌 묘사를 진행합니다. 너무 과하지 않게 살짝만 이렇게 해줬고요. 제가 볼 땐 이 터치가 너무 좀 과한 것 같아서 살짝만 붓에 물감을 묻히지 않은 상태에서 풀어줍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수채화는 터치도 중요하고 이렇게 조금씩 풀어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맑은 느낌의 자두를 우선 그려봤는데요. 그래서 점점점 풀어지는 그림자의 느낌. 네, 그래서 오늘은 수채화로 복숭아를 여기까지만 그려보겠습니다. 즐거운 수채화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